재생이라고 해가지고 하면 도시재생지원센터가 들어오고 그거를 하는 사업단이 들어와가지고 다 뭐 진짜 뭐 이쁘고 막 이렇게 막 해놔요. 근데 실제로 정말 그러다 보니까 목포의 사건 알죠? 손혜원 사건인 이런 병폐까지도 나타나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는 그렇지 않아도 여러분만 잘하시면 여러분이 성공하실 수 있는 곳이에요. 제가 보니까. 그래서 각각 내 집만 내가 잘 가꿔라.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내 집만 내가 잘 갖고 놓으면 다 모여서 다 아름답고 예쁜 마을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내가 사는 삶의 터전이거든요. 여기는요. 지금 제가 다 가보니까 다 집집이 다 같아요. 근데 거기 집집이 같은데 그걸 갖다가 자기가 사는 삶터예요. 안동이라는 마을 가면 하회마을이라고 있죠. 거기는 옛날 전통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살고 있는 마을 자체가 하나의 마을이고요. 외암민속마을도 가면 천안에 거기도 다 자기가 살고 있는 삶 터전이에요. 낙안읍성도 가면 자기가 사는 터전인데 각자 자기네가 거기에 다 이제 뭐 무슨 단체로 이제 뭐 지원센터라든가 아니면 거기에 총괄하는 뭐 회장님이나 뭐 이렇게 뽑아가지고 하겠죠. 그랬을 때 각자 자기 것만 잘하면 여기가 지금 딱 그거예요. 여러분들 제가 왔을 때 희망을 드리는데 딱 보고 나서 자, 여긴 조금만 일단 청소부터 잘하자. 낡은 거부터 먼저 개비하자. 그래도 싹 바뀌어요, 느낌이. 그리고 나서 통일감 되는 어떤 컨셉만 가지고 여기는 움직여도 정말 예쁜 마을이 될 것 같아요.